응.
십팔 분까지 시작.
응.
다 뭐하냐?
왜 이 새끼야?
어, 어, 이걸,
왜 말 걸고 지랄이야?
별로 달라진 게 없는데 이거.
아니, 어, 나한테, 어, 나 안 할래요!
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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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나 안 해!
야, 경식아 맵 찾았냐?
<laughs> 아, 그니까, 야, 찾았어? 야!
야, 맵 찾았냐고.
뭐 찾아왔다 씨발 놈들아.
야, 앉아봐!
아, 친구한테 욕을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?
왜, 왜?
시가 시가!
<laughs>
시가 시가 경식아 그러면 안 되지.
아이고.
아, 또 예민하네.
얼음땡 맵 찾았다 찾았어.
아니, 얼음땡 말고 임마 그거 찾으라니까 그거.
뭐 말이고?
그거 몰라, 그거?
그, 그 아까 그 아까 원래
그거, 그거 찾으라고!
라이어
얼음땡 찾는 거
사자게임, 그래!
게임.
아니었잖아.
그래!
라이어 게임.
아니, 라이어 게임이랑 그 막 그 그 아 진짜 답, 답답하네.
아이, 경식아. 아, 나 진짜 이렇게 답답하게 굴 거야? 미안해.
경식, 경식아 미안한데 미안한데 엎, 엎드려라.
<laughs>
<laughs> 미안하다. 친구지만 매를 한번 들어야겠어. 그래도 그간의 정이 있으니까 턱은 안 찰게.
그래, 경식아, 이거 쉽게 넘어갈 상황이 아닌 것 같다. 그냥 엎드려라.
그래 뭐 뭐 뭐 찾으라고?
야, 악녀, 너도 엎드려!
넌 뭔데?
근데 잠깐만, 댕균이 아직 안 엎드렸어?
그러니까 댕균아, 너도 옆에서 엎드려.
야, 내가 왜 엎드려야 돼?
그냥.
시킨 대로 해 임마.
<laughs>
시킨 친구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해 임마.
어, 아이, 어?
그래, 이 새끼야! 아, 저희 십팔 분 딱 됐네요.
어, 아이.
아, 네, 재밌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재밌었습니다.
아, 근데 저는 진짜 마음이 약해서 이런 거 잘 못하겠네요.
아, 그러니까 저도 안 될 것 같아요. 다른 거 하죠?
아, 너무 힘, 너무 힘드네.
예, 힘든 사람, 힘든 사람.
저 쌍놈의 새끼들 저거.
<laughs> 음.
즐거웠습니다.
아쉽네요.